안녕하세요. 2화 탈출맵 2화 2화. 자, 현재 시간은 12시 45분입니다. 시내버스를 이용해 주시. 현재 시간은 12시 45분입니다. 시내버스를 이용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정류장은 공항입니다. 빠이빠이! 갑시다! 예! 침대 세이브하고 가. 근데 왠지 느린 것 같아. 망치 됐다. 아, 미안하다. 이번엔 빨리빨리. 아니, 이 사람들이 더러운 게 많잖아. 까! 저 파워 발동! 때리는 거 허용. 죽이는 거 X. 예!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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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뜨, 식은땀 난다. 식은땀 난다. 안 해먹는. 딩, 딩, 딩동댕동. 현재 시각은 12시 50분. 50분. 친구한테 잠시만요. 젠장! 친구!